안녕하세요. 아유, 오늘 형님 누나들 너무 아름다우시고 이쁘셔요. 건강하시고요. 백오십 살까지 건강하세요.
야, 이 그지야. 어머니 아버지는 건강하니까 너나 건강해라, 이 그지야.
네. 엄마 아버지 어디가 천국이요? 저기 하늘나라가 천국이요?
여기가 천국이다.
여기가 천국이요? 여기가 엄마가 살아계실 때 여기가 천국이요?
그래. 자, 내 여인, 우리 어머님들이 다 네 여인이지?
네.
이렇게 해서 한번 가자. 내 여인 가자.
내 사랑은 엄마들 뿐이야. 산다는 게 힘이 든가요? 외로워서 힘이 든가요? 운명처럼 만난 엄마들 당신만을 사랑합니다. 인생이란 구름 같은 거 어느 곳에 머물지 몰라. 한번 가면 다시는 못 올 너와 나의 인생이기에 내 영원히 함께할 사람, 내 사랑은 엄마들 뿐이야. 당신 가슴 달래준 사람 엄마들 말고 누가 있나요? 운명처럼 만난 내 여인 당신만을 사랑합니다. 인생이란 구름 같은 건 어느 곳에도 없지 몰라. 한 번 가면 다시는 못 올 너와 나의 인생이기에 내 영원히 함께할 사람, 내 사랑은 엄마 아버지뿐이야. 내 영원히 함께할 사람, 내 사랑은 당신뿐이야.